Every time I close my eyes, it's like a dark paradise. No one compares to you.
워너원 강다니엘 어깨 넓이 논란, 줄리엔강 오십팔 센티미터인데 육십 센티미터이라고? 워너원 강다니엘 어깨 넓이 논란, 줄리엔강 오십팔 센티미터인데 육십 센티미터이라고? 프로듀스 백일을 통해서 워너원이 된 열한 명의 멤버 중 일 위의 지지율로 센터를 거머쥔 멤버가 바로 강다니엘이죠. 프로듀스 백일 동안은 귀여운 쥐쥐기로 틴트 잘못 바르는 대형견 사모예드의 매력을 뿜뿜했지만 활활, 에너제틱 등의 무대에서는 또 다른 상남자의 모습을 요즘 보여주고 있지요. 어깨 위는 이십이 개월, 목 밑으로는 스물두 살 상남자 어른이라는 강다니엘. 프로듀스 백일 체력 검사하면서 어깨 너비가 육십 센티미터로 나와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강다니엘 어깨 넓이 육십 센티미터 실화인가요? 삼십 센티미터 자가 두 개인데 말이죠. 강다니엘 어깨 넓이 육십 센티미터라고 하니 잘 안 와닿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박명수 어깨 사이즈 사십칠 센티미터, 유재석 역시 사십오 센티미터. 유재석도 운동을 꽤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찾아보니 이십오에서 삼십 세 성인 남성 사백 명 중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네 명 정도라고 해요. 즉 유재석 어깨도 그리 좁은 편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육십 센티미터가 가당키나 한 건지. 그러면서 원조 어깨 깡패로 거론되는 유지태, 김우빈, 줄리엔강 어깨 넓이가 소환되는데요. 그렇게 어깨 넓은 인간 다비드 성 줄리엔, 강 어깨 넓이가 오십팔 센티미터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 프로듀스 백일 때 쟀던 강다니엘 어깨 넓이가 거짓말이다. 트레이너가 잘못된 방식으로 쟀다. 실제로 육십 센티미터라면 얼굴 사이즈도 상위 일 퍼센트다 등등.
일단 날고기는 백 명을 모아놓은 프듀에서 일 등을 했으니 강다니엘 어깨가 결코 좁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머리 사이즈. 줄리엔강은 혼혈이라서 얼굴이 유독 작은 편인데요. 거기에 비교하면 강다니엘 머리가 커 보일 수 있는 거겠죠. 아마 강다니엘은 재면서 어깨뿐 아니라 승모근까지 같이 잰 것 같은데요. 당시 강다니엘 어깨 재신 트레이너분도 운동하는 분이니 그걸 모르진 않을 것 같고요. 그냥 아이돌 방송이고 여성 팬들 기분 좋으라고 기살려줄 겸 좀 넉넉하게 잰 것 같아요. 삼두와 삼각근 근육 만나는 지점까지 재는 건 올바른 어깨 측정법이 아니라고 해요. 어깨뼈와 어깨뼈 사이를 재는 게 정확한 방법이라고. 실제로 줄리엔강 어깨하고 비교하면 강다니엘이 줄리엔강보다 넓진 않을 듯해요. 솔직히 줄리엔강은 인간급을 넘어선 거라서 거기에 비교하는 것 자체가 뭔가 말이 안 되는. 동양인 어깨가 육십 넘는 게 거의 물리적 불가능이라고 해요. 박태환도 오십사 정도라고.